한미 외교 국방장관 회의가 미국 워싱턴 디씨에서 열린 가운데 러시아에 파병된 북한 병력 중 팔천 명이 교전지인 쿠르스크에 배치됐습니다. 또 러시아는 북한군의 포병과 무인기, 기본 보병작전 훈련 등을 시켰고 수일 내 전투에 투입될 것으로 토니 블링컨 미 국무장관이 밝혔습니다.
We now assess that there are some ten thousand North Korean soldiers in total in Russia. And the most recent information indicates that as many as eight thousand of those North Korean forces have been deployed to the Kursk region.
이어 이번 북한군 파병은 러시아가 백 년 만에 처음으로 외국 병사를 자국으로 파병시킨 사례라고 설명했습니다. 병력 외에 북한이 러시아에 지원한 무기 규모도 윤곽이 드러났습니다. 미사일은 천여 발, 포탄은 천만 발에 가까운 규모입니다.
북한이 러시아에 지원한 그 포탄은 수백만 발 정도로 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수백만 발이 백만 발, 이백만 발이 아니고 천만 발에 가까운 수백만 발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미사일은 한 천여 발 정도.
이 같은 북한의 참전에도 미국은 우크라이나가 쿠르스크를 지켜낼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한편 어제 발사한 북한의 아이씨비엠에 러시아의 기술 지원이 들어간 징후는 아직 포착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한미는 철통 같은 한미 동맹을 재확인하고 우주와 사이버 분야에서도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을 확대 발전시키기로 했습니다.